한 잔 삐리빠리뽀? 안녕.
나도 아버지라고 하지요.
딸이에요.
예예. 자, 오늘은 푸짐한 과일들이 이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은 과일을 또 여러분들께 소개시키는데 우선 인사를 하고
네.
네. 과일.
어머.
그렇죠. 전기를 아껴 써야죠. 자, 그렇다면 말이죠. 오늘 이 과일들이 왜 여기 있느냐? 어디서 왔느냐? 이 친구들이 바로 제가 충청북도 영동군 과일 홍보대사로 제가 임명을 받았기 때문에 영동군에서 과일들이 새벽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딸과 함께 과일처럼 아주 <laughs> 오늘은 옷까지 또 색깔을 또 맞춰 입었어요.
샤인머스켓이랑 맞췄어요.
오늘 이 영동군에서 나오는 과일들을 전부 전시하려고 했더니 이 테이블이 모자라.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영동군이라고 하면은 저쪽 충청북도 남쪽에 있는 군이에요.
예.
아, 청정지역이죠.
그쵸.
근데 영동군 과일이 왜 맛있는지 아세요?
알죠?
어? 이거 웬일이야?
일교차가 크기 때문입니다.
일교차가 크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밤과 낮의 온도차가 있다는 얘기죠. 당도가 올라가고 과일은 달면 되는 거잖아요.
낮, 달고 맛있고, 그렇죠?
맛있으려면 달기만 하면 돼요. 과일은.
쓰면 안 먹죠?
안 그렇죠. 밍밍해도 싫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네.
이런 말이 거기서 왜 나왔을까? 자, 그래서 거기서 영동군에서 나오는 그런 과일, 우선 복숭아. 야,
자, 먹으면서 얘기를 해야 돼요.
예?
먹으면서 얘기를 해야 돼요. 이게 먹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계속 이렇게 토크쇼 마냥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복숭아가 있는데 요걸 잘랐어요. 근데 이 복숭아를 그냥 먹느냐?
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잘 먹겠습니다.
그냥 먹느냐? 네.
아멘.
미투.
요거트를 쿡쿡 찍어서 또 복숭아와 요거트의 궁합은 아시죠 다들?
요.
오죽하면 그 복숭아 요플레가 있겠어요?
진짜?
그 유명한 거 있잖아. 요거트 안에 복숭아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나오는 요플레. 나 초등학교 때부터 먹었던 거.
있어. 난 없이 자라서.
아빠는 맨날 먹고 안 먹었다 그러더라고. 쿡쿡 찍어서 이렇게 쿡 찍어가지고
달콤함과 요거트의 맛이 향이 넘칩니다. 요건 먹을수록 또 찍어 먹고 싶고.
여기 옆에 있는 와인들도 영동군에서 왔어요. 와인도 또 유명하다고 하네요. 포도가 유명하기 때문에.
포도뿐만이 아니라 종류별로 와인이 나오는데 어마어마해요.
구두도 오나봐요?
네?
이거 포도로 만들었어. 야, 이거 색깔 좋다. 정말 색깔 좋다. 이쁘다. 포도 말고도 딴 거 사과도 만들고.
이건 자두 와인. 한 잔 삐리빠리뽀?
외국어를 갑자기 하면 어떡하니?
빠라삐리뽀?
이게 자두가 왜 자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자두. 자두 먹고 싶은 게 자두야.
우리는 또 크리스찬이니까 술을 그렇게 마시진 않지만 와인이 또 이렇게 혈액순환에 좋다고 하니까 병나발.
오! 이거 하루에 와인 한 잔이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laughs> 그렇대요.
응.
예수님도 포도주를 드셨잖아요.
제자들과 함께.
얘도 찍어 먹어봐. 저기다. 샤인머스켓.
이게 샤인머스켓. 얘는 어떻게 씨가 어디로 갔지?
샤인머스켓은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
어떻게?
한 줍 뜯어. 뜯어요. 입에 들어갈 만큼 쑤셔놔.
아무리 그래도 쑤셔놓은 건 뭐야. 나도 쑤셔놔야지.
그래.
한 입 가득. 여유롭게 들어가네.
이거 한 송이 먹으면 배불러요. 이 복숭아가 왜 자꾸 이렇게 땡겨? 제철 과일. 그래서 영동에서 나오는 게 포도, 복숭아, 자두, 배. 거긴 100년 넘은 배나무가 있어. 블루베리도 있다.
블루베리 좋아하는데.
거기 가면 과일나라 테마공원이 있어요. 거기 가면 과일 체험도 하고.
재밌겠다.
그러니까 과일이 어디서 열리는지 그 나무를 직접 볼 수도 있고. 보여줘야 돼? 거기는 힐링 산책을 하는데 한번 방문한 사람은 재방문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영동군이 자랑하는 가을 되면 이 감. 야,
곶감.
곶감.
이건 진짜 꿀이야. 이 꿀. 여기다가 주사기로 꿀을 넣은 것처럼 정말 곶감을 먹는다라고 표현을 하면 안 돼. 곶감을 마신다.
흐른다. 흐른다.
어르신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아, 우리 엄마가 이거 먹었으면 참 좋은데.
샤인머스켓을 따다가 담궈가지고 너무 달지가 않아서 계속 들어가. 거의 수분이 80% 같아.
촉촉해.
이거 블루베리 주야.
블루베리주.
저분 누구야? 영동군에서 오셨어?
응.
여보세요, 누구세요?
홍보대사야.
내가 홍보대사인데 왜 지금
홍보대사면 나오셔서 홍보 좀 해보세요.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요. 은퇴했대? 야, 이게 정말 내 입.
복숭아가 원래 이렇게 큰가?
그럼 아니 영동 과일 그 복숭아 밭에 가면 이런 게 이렇게 달려 있어.
복숭아 삼행시. 복.
복 받으세요.
<laughs> 승.
오, 숭어가 뛴다.
갑자기?
아.
어?
아.
아, 자연이 살아있구나.
<laughs>
호. 야, 너 내 DNA가 안 흘러?
아, 나는 이 삼행시는 좀 약해.
참.
복!
복이 숭숭 들어온다.
숭!
복이 어떻게 숭숭 들어오냐?
아! 아싸!
아싸. <laughs>
둘이 같이 합작을 하는 게 어딨어?
<laughs> 또 해보고 싶게.
해봐.
생각하는 게 머리.
복, 복,
어? 보고탕 끓여왔어? 응.
숭,
숭어탕이잖아.
그놈의 숭어.
아.
아, 보고가 없었구나.
웃겼어. 포도, 포도.
아니, 너무 길어.
샤인머스켓으로? 괜찮아. 샤!
샤인머스켓은 <laughs>
인. 어? 어? 뭐라고?
인제 먹어도 맛있어. <laughs>
뭐?
뭐라고?
<laughs>
<laughs>
스.
그만해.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마.
캣. <laughs> 재밌었다. 나 해볼래.
어.
샤방샤방하고 인성도 좋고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스타 중에 스타.
인, 뭐, 스, 캣. <laughs> 거짓말하니까 뻔났어.
재밌다. 희한하게 과일은 좀만 먹어도 배가 불러.
포도주를 한번 해봐.
미련을 못 버리네.
포도주.
포,
포도는 역시 영동 포도죠.
도,
돌아다녀봐도 얘보다 맛있는 게 없어요.
주.
주식으로 삼고 싶어.
오, 홍보대사다운 삼행시였어.
아, 그거 생각하느라고 힘들었네. 마술.
뒤통수 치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쳐, 수민아. 입도 안 벌려. 이거 이렇게 해야지. <laughs>
눈에서 나와야지, 눈에서. <laughs> 긴장했어?
연습 안 해봤어.
안 벌리고. <laughs>
다시 해봐. 삼켜야지. 아니, 삼키고. <laughs>
갖다 대고서는 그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아, 되게 어색하다.
요거트 해 먹는 게 난 제일 맛있다.
야, 난 샤인머스켓 이게 언제부터 나온 과일이지?
포도 아니야.
너무 맛있어.
퀴즈. 샤인머스켓은 어떤 과일이랑 어떤 과일이랑 혼합해서 만든 걸까요?
샤인과 머스켓. 누가 만들었을까? 허스키.
포도하고 메론?
땡!
파인애플.
땡!
포도랑 사과?
땡!
포도랑 메론.
땡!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바나나.
땡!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포도랑 망고.
딩동댕!
진짜야?
이거 망고랑 해가지고 만들어.
이게 우리나라 종이야. 우리나라에서 수출해.
맞아.
음.
맞아, 맞아.
이건 수입종이 아니야. 영어로 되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개발해가지고, 응, 우리나라에서 수출해.
이거 확실해야 돼.
확실해.
확실해. 우리나라에서.
망고랑 혼합한 거야, 망고.
근데 어떻게 씨가 없을까?
그러니까 망고는 씨가 큰데.
과수원 간 그 주인하고 그 식구들이 씨 빼느라고 이게 너무 힘들었을 거야.
씨를 다 뺐어?
아빠 다 먹었어?
천혜의 자연이 빚은 영동과일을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방송은요, 과수원에 가서 직접을 해야 됩니다. 근데 <laughs> 먹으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제가 오늘 급하게 또 딸하고 같이 했는데 오늘 맛이 어땠어?
기가 막힙니다요. 요즘 덥고 땀 많이 흘리고 당 떨어지고 막 여름에 힘들잖아요.
괴물스
그럴 때 과일을 또 많이 섭취하라고 뉴스에도 나오더라고요.
비타민C가 풍부하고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빨간 살코기는 너무너무 먹어야죠. 단백질 때문에. 과일도 채소와 함께 곁들여서 먹어야 된다. 전 이렇게 생각됩니다. 요거를 스팸으로 싸가지고 이렇게 먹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죠?
이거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 그치 엄마?
오!
응.
샐러드.
이거가 또 발사믹 그런 소스랑 또 잘 어울려요.
응.
하여튼 영동 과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생산되는 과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언제 가족들과 함께 과일 테마파크 한번 놀러 가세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동으로 이행시. 영.
영원히 먹고 싶어.
<laughs> 왜 저기서 대답이 나와?
내 스피커가 저쪽에 있냐?
아니 여기서 얘기했는데 왜 거기서 해?
차라리 일로 와.
영, 영원히 먹고 싶다. 동.
동남아 과일보다 우리나라 이 샤인머스켓이 최고야.
와. 홍보대사 바꿔 엄마로. 영.
영원히 같이 하고 싶은 과일.
동.
동남아 과일? <laughs> 영동 과일이 최고죠.
컨닝 완료.
자, 나한테 해봐.
<laughs> 자꾸 저기서 해. 영.
영동에 가서 이거 많이 먹고 싶다.
동.
동남아시아에 안 가고 영동으로 가고 싶다.
<laughs> 그놈의 동남아시아. <laughs> 동남아에 꽂혔어? <laughs> 아무튼 영동짱! <laughs>
자, 우리 여러분들 영동 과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눌러 눌러 눌러.
눌러라 눌러.
난 이거 누를래.
안녕.